拜年喽！一拜全家好，二拜没烦恼，三拜四拜收入高，是五拜乐逍遥，六拜幸福绕，哎，七拜不变老，八拜九拜好运到，是十拜福星高照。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저희는 설에 먹을 물만두를 지금 빚고 있어요. 만두속이 아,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거 언제 다 싸지? 아, 둘이서 만두 빚고 있는데 어휴, 이거 한 십 인분 나올 것 같은데요. 음, 드시러 오세요. 자, 만두 싸는 거 보여드릴게요. 예쁘게 싸세요. 음,
터진다, 터져.
자, 만두 하나 완성. 자, 저도 한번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만 나와야 되는데.
여기다 감고 너무, 너무, 그거 하나 뜯어.
난 또 줘. 자, 저희는 음, 자, 이걸로 하고 있습니다. 만두피. 어, 본래는 집에서 밀가루 반죽해갖고 아, 만두피 빚어야 되는데요. 음, 너무 번거로워서 그냥 슈퍼에서 사갖고 왔거든요. 자, 이렇게 딱 하면은 동그랗게 이렇게 다 빚어져 있는 거예요. 이거로 저희가 만두를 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이나? 자, 만두피에다가, 근데 만두피가 왜 이렇게 크지?
큰 것도 크지만, 너, 너무 딱딱해.
헉, 속에 엄청 많이 들어가겠다. 아, 이거 다 말랐어.
그러니까 이게 생거라고 샀는데,
아니, 아, 이거 너무 안 좋아. 자, 이만큼. <laughs> 너무 커, 이거. 애기 얼굴만큼 큰데?
그래도 어쩔 수가 없지.
자, 이게 만두피가 파는 거다 보니까 살짝 말라 있어요, 변두리가. 그래서 이렇게 물로 살짝 적셔주고,
이거 어디서 나온 건지 진짜 판이네. 저기, 저기 어제 사온 거는 커서 이걸 사왔는데, 커도
어, 짜잔.
홈플러스 게 괜찮던데.
아, 이거 너무 커.
홈플러스 건 이거만 더 커. 근데 저, 저거는 눅눅해서 괜찮은데 이거는
미치겠다. 입, 잎살만두도 아니고 이거 뭐야. 강아지 같아.
작은 게 없어서 이거 큰 걸 샀다.
그것도 너무 말랐다 그러고. 이게 다 터진다 어떡해.
응. 잘 싸야지 뭐 어떻게 하기는.
아니 옆구리가 터진다고.
이제 뿌리가 왜 터져? 그럼 적게 해야지 서.
말랐던 건가 보다. 저기 여기가. 자, 만두가 이렇게 예쁘게 빚어졌습니다. 만두를 잘 빚으면 멋진 남자랑 결혼한다는데 누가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뻥이요.
만두 사다니까 봐라. 그거 그, 그 위에 그렇게 크고 하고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는 게 봐봐 내거는.
아, 싫어. 손 너무 많아. 자, 이렇게 해서 만두 저는 하나 산 사이에 언니가 세 개 빚었어요.